야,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우리 공격 아니야?
야,
우리 공격, 우리 공격.
우리 형이, 우리 형이, 우리 형이.
기찬이 1번, 기찬이 1번. 그리고 야, 계속 풀코트로 붙어, 풀코트로.
3분 남았습니다. 3분 남았습니다.
야, 상대 힘들어 이제.
오케이, 너.
게임 clock 3분 남았습니다.
게임 clock 3분 남았습니다.
아니.
Shot clock 5, 4, 3, 2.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들어가. 아, driving, driving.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10번, 5발 퇴장.
아, 아니야.
퇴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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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장.
오케이.
오케이, go.
오케이, 민서 씨 퇴근.
이제 안 가.
NSI 서비스요. 야, 잡아.
잡아줘. 오케이. 오케이.
Nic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림 안 맞았어, 림 안 맞았어, 시간.
Shot clock 5, 4, 3, 2, 1.
잡아, 잡아. 아이, 자기.
어디? 누구야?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파울 아니야, 파울 아니야, 우리 거. Good. 드리블!
Game clock 2분 남았습니다.
야, 나머지 올라, 나머지 올라, 나머지 올라, 나머지 올라.
Dead time, dead time. 그 기찬, 기찬 나와.
NSI 서브.
정윤이 형 화이팅!
윤형, 너가 1번.
내가 치고 맞게, 내가 치고.
규태 반대로 가, 반대로 가.
가보자!
야야, 쥐 한번 나가 그냥 더.
민성이, 민성이 다시. 오케이, good, 잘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붙어봐, 붙어봐.
됐어. 아니, 들어와.
쏴!
안 돼, 안 돼.
Nice. 백코트, 백코트! 야, 오늘 왜 이렇게
자기 거, 자기 거 붙어. 앞에서부터 붙어. 어이, 파울, 파울, 스크린, 스크린. 오펜스.
7번 오펜스.
아이! 그래, 민서 반대로 가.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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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템포 올려, 템포 올려.
해, 해, 자.
포스트업 해, post up해. Nice.
아, 까비.
야!
아, 까비. 빼. 자기 거, 자기 거 잡아. 앞에서부터 붙어. 오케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Go! Go! 야, 핸드폰에 심 다 뺐네.
앞에 붙어.
앞에서부터, 앞에서부터, 앞에서부터.
붙어. 내려오지 마.
앞에서부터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앞에서부터.
붙어 붙어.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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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힘내자, 힘내자.
앞에서부터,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상대 힘내자.
앞에서부터.
더 붙어, 더 붙어. 야, 드리블 없어.
오케이, 너 태호 앉아.
NSI 11번 개인파울 4개입니다.
일단 규태 들어와.
야, 이나는 4개야.
규태 들어오고, 이나, 민기 앉아. 그래, 여기 교체 너도 들어가. 그 이나 들어와.
애들을!
화이팅!
야, 쪼여, 쪼여! 쪼여, 쪼여, 쪼이라고, 쪼이라고, 쪼이라고! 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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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여!
Nice nice. 빙고 빙고 빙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우리 박스!
플레이야 플레이야 플레이야.
박스아웃, 박스아웃, 수비 박스아웃! 쪼여, 쪼여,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잡아, 잡아. 아이, 까비! 괜찮아.
Nice nice.
잘했어, 잘했어.
그렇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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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예! 야, 민기야, 민기야, 민기야.
어예. Game clock 24초 남았습니다.
Game clock 24초 남았습니다.
어떻게 이겨야 돼.
아, 이거 진짜 너밖에 희망이 없었는데.
유영아 뛰지 마.
쪼여, 쪼여, 쪼여! 쪼여, 쪼여, 시간 없어, 시간 없어!
Game clock.
쪼여, 쪼여!